아까 내가 자유적인 거 적어야 돼.
나 지금 부산 내려가 있거든.
여기 이제 일간입니다.
아, 예.
제 일간.
예.
아니, 손님들 많이 오신다니까 이거 부랴부랴 올라와가지고 지금 자리 내가 준비한다고.
이야, 아이고, 너무 좋네요.
너무
형님, 내 부탁 하나 할게요.
뭐 부탁. 갑자기 뭐.
여기 차 마시기도 뭐 하고 그러니까 형님 그만 피리나 한 곡 불러보이소.
내일 몇 시라고?
아, 그래도 차 준비를 다 내가 지금 해놨는데 한 잔씩이라도 해야지.
내일 몇 시라고 했지?
예, 따라다니면서.
따라 따라 피리도 불고 깽가리도 치고 북도 치게.
예, 형님, 우리 형님이 도자기도 잘하지만은 피리도 옛날에 진주 그 문화회관에서 공연도 하셨어요.
아, 아이고, 참말로 새로운 또
피리.
너 부산이야 지금?
사실이.
예, 피리, 대금.
진작 얘기하지.
어,
대금이 아니지.
거기 해운대 쪽에도 집에 있다던데.
단소 공연도 하셨어요.
여기 2시간 있어.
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지. 그 뭐 어디 내가 뭐.
어디 이쪽으로 쭉 앉을까요?
어,
내 이쪽으로 앉아있어 일단은.
우리는 해운대 쪽에서 그 사투리
그 이제 아까 어떤 분이 파편 많다 했잖아요.
아,
이게 이제 도요지마다 이 파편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어떻게 올라오려고?
저 형님은 요걸 다 섞어놔도 이렇게 또 다시 또 구별할 수 있어요.
뭐, 어느 지역이 어느 지역 도를 다 찾아내 본다, 이래. 허전하도. 응?
예, 여기는 제 일간이고, 이제 이게 거의 뭐 한 저게 지금 1982년도니까 거의 80년도 붙어서 계속 지금 제가 연구를 하고
음.
10시, 10시.
지금 그렇습니다. 그게 이제 왜 연구를 하느냐면은 각 지역마다 다 틀립니다. 이 도자기가 그 시대 시대에 나오는 파편은 거의 다 비슷한데 보면은 지역마다 다 틀려요. 유약도 틀리고 흙도 틀리고 문장도 다 틀립니다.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옛날 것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유약 자체는 청자 유약부터서 분청 유약부터서 백자로 이어지는 거잖아요.
우리 선생님하고 우리 형님들하고 왜냐하면 그 일송 선생님 요 구경하러 왔거든.
그래서 분청을 연구를 하게 되면은 18세기 초기 백자나 또 10세기 청자까지도 다 일목요연하게 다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
안내하러. 밥 먹고 갈게. 여기 이제 김석 선생님 그 재현한다고.
차마 제 입에서는 재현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요.
밥 먹고 갈게.
언젠가는 이제 옛날 걸 이제 만들어내려고 맥을 이으려고 저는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요. 그래서 계속 이렇게 다니고 있고 또 연구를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이제 지금에 와서는 제가 사실 이제 거의 막바지에 왔다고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돈이 없다 보니까 또 문화재 신청을 하면은 뭔가 또 그런 길이 생기니까요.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길을 열어가지고, 아주 옛날 가마, 그러니까 우리 도공들은 항상 산 중턱에서 산 허리 밑에까지 그 가마를 항상 지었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높은 산에 위치한 산에 이제 가마를 짓고 이랬는데, 물론 이제 나무 때문에 다 그렇겠죠. 근데 이 맨 땅에 논이나 밭이나 이런 땅에 백자 가마를 짓고 옛날 청자 가마 짓고 분청 가마 지으면은요, 옛날 게 나오더라도 이 맥을 이었다라는 말을 절대 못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맥을 이으려고 그러면 옛날 그대로 가마 붙어서 옛날 그대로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가마가 산에 나무가 있는 경사진 가마를 옛날 가마 그대로 지어야 되고, 그리고 안에 내부에도 전부 다 오름가마입니다. 물론 이제 요 계단식도 있지만은 거의 다 오름가마에 이제 도짐이 말목을 다 넣어놨거든요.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요 위에다 착착착착 포개습니다. 그 포갠 게 어떤 거냐 하면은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맨 위에 거는 눈이 없습니다. 모래 눈.
아, 그래.
안에는 눈이 있고 요런 눈이 있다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마는 굉장히 큰데 밑바닥에만 요리 깔아가지고 쫙 깔고 불 뗐습니다. 그러면 요즘 불 떼는 거하고 틀리겠죠. 이 불이 요즘에는 청자나 백자나 전부 다 이제 환원불을 떼거든요. 환원불이라고 그러는 것은 안에 불을 가다 놔놓고 산소를 적게 들어가게끔 해가지고 장작을 많이 넣어가지고 그렇게 불을 뗍니다. 그게 환원가마인데, 왜 환원을 떼느냐 하면은 산화를 하게 되면은 유약이나 이 태토나 색이 변해요. 이 갈색으로 변해버립니다. 그 아름다운 색깔이 절대 안 나오죠. 백자도 산화를 떼어버리면은 누런 갈색 쪽으로 변해버립니다. 그게 아주 화려한 백색의 그런 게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환원을 부득이 떼을 수밖에 없었고 옛날에. 그래서 그런 이제 불을 떼야 되는데, 제가 한 25, 6년 전에 은연중에 제가 청자 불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. 지금 제가 그 불을 못 떼고 있거든요. 왜 못 떼느냐? 제가 일본말로 오카네가 예, 나이노데 돈이 부족해서 옛날 불을 못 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옛날식으로 요리 떼야 되는데 어느 누가 이런 걸 사가겠습니까? 한 개 한 개. 아무리 우리가 이 차의 문화 시대로 또 왔지만은 이 차사발은요, 그래도 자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10만 원 받으면은 나는 15만 원, 20만 원 받아야 되는데 그렇잖아요. 그 10만 원 밑으로 받으면 욕해요, 다른 도공들이. <laughs> 그래서 차사발이 안 팔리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평판을 놓고 옛날 불을 뗀다고 하지만은 옛날 불은 아니죠. 그리고 요즘 청자나 백자를 굽는 사람들도 역시 그 옛날 불을 못 찾기 때문에 요즘 불에 그냥 하는 불로 떼고 있습니다. 그래서 푸른색은 나오지만은 안에 불 흐름이 틀리기 때문에 안 나와요. 그 옛날에 파편이 들리던 거 있죠. 아주 깨끗하게 들리는 걸 넣으면은 요즘 게 나와버립니다. 그래서 이제 옛날 가마를 짓고 옛날 불을 떼고 또 유약과 흙을 옛날 거로 써야만이, 그리고 이제 만드는 기법도 옛날 거로 다 그 기법을 만들어야 돼요. 그래가지고 내가 이런 식으로 저는 떼려고 합니다. 그럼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<laughs> 돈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은. 그래서 이제 무형문화재를 해야만이 이제 누가 좀 알아주고 돈도 생기고, 이제 언젠가는 제가 옛날 가마를 만들어 가지고 불도 아주 옛날 그대로 뗄 겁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학계에 인정을 받고 난 뒤에 그 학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, 일송도자기의 옛날 맥을 이었다. 그랬을 때 재현이 되는 겁니다. 함부로 재현이라는 말은 쓸 수 없고 쓰면 안 되죠. 그래서 지금 제가 그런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
감사.